아니, 넥카라만 했을 뿐인데 왜 귀엽고 난리? 이게 더 불편한가? 이거를 얘가 유난히 이쁜이는 길어가지고 아무래도 S small 사이즈를 하면은 핥을 것 같더라고요. 유난히 길고 유난히 유연한 애라서. <laughs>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인데 또 엄청 크네요. 근데 이게 아니면은 그냥 플라스틱 넥카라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플라스틱 넥, 일단 요거를 적응을 시켜보고 요게 더, 요걸 더 힘들어하면 플라스틱으로 그냥 바꾸죠 뭐. <laughs> 아, 이거 왜 귀엽고 난리야. 아, 너무 거대. <laughs> 네가 얼굴이 조그매갖고 더 커 보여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그래, 일어나서 움직여봐. 응. <laughs> 움직여봐. 아까 게 더 편해? 일단 적응 좀 해보자. <laughs> 아, 귀여워. 그래, 길이는 이게 맞긴 맞아. 네가 다리가 길어가지고 물론 이렇게 이런 데 이동할 땐 밟히긴 하는데 그냥 걸어 다닐 땐 이거 안 밟힐걸 너? 아, 참 애매하네. 안 된 플라스틱으로 바꾸자. <laughs> 일단 좀 움직여봐. 이게 고개를 들고 움직이면 안 밟혀. 원리를 좀 깨달아봐. 밟히네. 그냥 걸어 다닐 땐 괜찮을 텐데. 이렇게 고개를 들고 움직이면 되는데. 응, 점프. 옳지, 그치. 그렇지. 그렇게 걸어 다닐 때는 그렇지. 괜찮잖아. 그렇지. 중순이가 쟨 뭐야? 저건 뭐야? <laughs> 중순이 놀랬어. 저거 뭐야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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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쁜이 점프. 조심조심해서. 옳지, 그렇지. 그래, 걸어 다니는 건, 어, 그래. 이게 역시 네가 다리가 길어가지고 약간 밟히긴 한다. 그냥 걸어 다닐 땐 이 길이가 맞는데. 그래, 조그만 걸 안 산 건 잘한 것 같아. 얘가 길어갖고. 와, 이, 이, 다른 고양이들은 이거 미디움 사이즈, 야, 전혀 안 맞던데. 네가 다리가 길긴 길다, 야. 그냥 쓰니까 이게 충분하네. 근데 이제 앞에 막 이렇게 하면서 걸려서 그렇지.
적응을 시켜보고 안 되면은 플라스틱을 하자. 좀 발에 걸려서 못 돌아다니는 것 같더니 영상 끄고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우다다를 하기 시작했어요. 야, 야, 조신아. 그거 뜯지 마. 이쁜이 우다다 해봐. 뛰어봐. 너 뛸 땐 잘 뛰더라? 사이즈는 이게 맞아. 이래야 이거를 네가 못 핥아. 이거보다 작으면 안 돼. 조신아. 걔 안 그래도 이상한 거 써갖고 신나는데 그걸 또 막 치고 그러면 어떡해. 이쁜이 우다다. 그렇지. <laughs> 오, 적응 완료하고 쓰고 다니니까 더 귀여워. 이건 뭐야. 아, 귀여워. 화장실만 잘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넓어서 화장실 갈 때 좀 불편해할까봐 걱정인데 확실히 밥 먹고 물 먹고는 지금 훨씬 편해하거든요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저 얼굴 조금 해가지고 이건 뭐야. 아이, 귀여워. 계란 후라이야? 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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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긴 좀 힘들어. 아이고, 잠깐. 우리 벗고 우다다하고 카샤카샤 갖고 좀 놀자. 한참 놀아주다가 이제 그만 놀으라고 넥카라를 씌웠거든요. 근데 계속 놀아요, 저채로. 못 살아. 아, 귀여워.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그거 쓰고도 잘도 논다. 그 큰 걸 쓰고도. 아이고. <laughs> 복실이도 나타났어? 복실이도 나타났어?